올해는 그냥 넘어갈지 알았는데. 안에서 내다보이는 빠끔한 하늘의 구름이 좋다. 밖에 나가 등받이가 긴 의자에 앉는다. 담배를 피운다. 이리하는 건 이미 현관 앞에는 오늘의 해가 다녀간 후여서 그림자가 드리웠다. 어제 오후 6시부터 8시 사이였다. 라디오를 듣는데 사는 곳이 다른 사람들이 오늘의 구름이 참 또는 매우 좋아요 라는 사연이 자주 들렸다. 여기도 그랬다. 늦은 오후에는 파란 하늘의 솜뭉치 같은 뭉게의 구름이 보기에 좋았다. 이런 좁고 낮은 하늘의 구름은 아기자기하여 더없이 좋다. 물론 넓고 높은 하늘의 구름은 이와 달리 장엄하기는 하다. 해걸음부터 그 좋던 구름이 조금씩 사라지더니 해가 지고서는 거의 없어졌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비해당에서 보는 구름이 좋다. 이걸 즐기려고 나는 지금 여기에 앉았다. 재떨이는 왼쪽에 있다. 담배는 오른손에 들었다. 오른손잡이므로 재떨이의 위치가 불편할 수밖에 없다. 하여 재떨이를 오른손 가까이 옮기려고 집어든다. 이때다. 따끔하다. 재떨이를 둔 곳을 본다. 나를 쏜 까만 말벌이 비실거린다. 녀석은 나를 공격한 대가를 치르는 것이다. 그리하여 잽싸게 파리채로 수차례 내리쳤다. 그런데도 쉽사리 죽지 않고 슬금슬금 내뺀다. 더는 갈 수 없는 곳에 있는 녀석을 라이터로 태워버렸다. 쏘인 곳은 왼손 엄지손가락이다. 손톱이 난 등이 아닌 지문이 선명한 바닥이다. 잠깐 구름을 즐기다가 이런 일이 생겼다. 불이 나게 안에 들어간다. 내버려두면 안 된다. 벌독이 번지지 못하게 방편을 취해야 한다. 채 몇 분 지나지 않아 퉁퉁 붓는다. 또 시간이 지나자 부은 곳이 화끈거리고 고무공처럼 튈 정도다.
이쯤에서 그나마 다행이라 생각한다. 벌이 쏜 곳이 견딜만하기에 그렇다. 나는 민소매의 반바지에 맨발이었다. 그러므로 벌이 노리기만 하면 드러난 목표는 많다. 그렇게 하여 치명적인 곳에 쏘였더라면 더 큰 일이었을 것이다. 올해 첫 벌에 쏘인 곳은 운이 좋게 왼손 엄지손가락 끝 마디 한가운데이다. 그런데도 궁금하여 건드리면 내 살갗 같지가 않다. 감각이 없다. 며칠 전이었다. 그 의자에 앉아서 한 모금 댕길 때였다. 말한 대로 그 의자는 등받이가 높다. 따라서 기대면 목덜미까지 닿는다. 귀에 날카로운 소리가 들렸다. 그것도 아주 가까이 말이다. 조심스럽게 몸을 돌려 소리가 난 곳을 보았다. 의자는 철제로 된 것이다. 등받이 쪽 이음매에 구멍이 보이고 거기에서 벌이 나오는 것이다. 임시방편으로 재떨이에서 꽁초를 주워들고 구멍을 틀어막았다. 오른쪽도 마찬가지다. 그쪽은 벌이 안에 들어있고 그 소리가 틀어막았는데도 들린다. 그 녀석은 시간이 지나면 공기가 부족하여 죽을 것이다. 이렇듯 비해당에서 여름철에 벌어지는 일은 나로서는 미리 생각할 수 없으므로 대책을 세울 수 없다. 그런 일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곳이 또한 비해당이란 자연환경이다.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이 어쩌면 당연하다고 할 수 있다. 이리 생각해도 막상 당하는 순간은 어처구니가 없다. 아무리 조심한다고 하여 되는 것도 아니다. 조금 전의 일도 그렇다. 사나운 벌이 재떨이에 달라붙어 있을지 어찌 내가 알 수 있겠는가. 원래 밥그릇으로 쓰던 스테인리스고 털지 않은 꽁초가 수두룩한 그런 곳에 벌이 숨어 있다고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일이다. 당하고 나서야 다음에는 조심성이 생기는 것이다. 담배를 피우려고 앉는 의자도 미리 살피고 재떨이도 살펴야 한다. 부을 대로 부은 엄지손가락 마디가 건드리면 터질 것 같다. 더는 늘어날 수 없을 정도로 늘어났으므로 탱글탱글하고 화끈거리는 증상은 마찬가지다. 가렵지는 않다. 오래가지는 않을 것이라는 건 가렵지 않은 것에서 알 수 있지만 그래도 한두 시간 오늘 내일로 아니 될 수 있다. 부지런히 약물을 뿌려야 한다. 2022년 7월 16일.
글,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인, muhak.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